안녕하세요. 좋은 차를 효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2019년식 7만 킬로 탄 수입 SUV 휘발유 차량을 저희 효자카 구독자분들을 위해 1000만 원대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이렇게 2019년식 준신형 바디를 가진 바로 사륜하면 떠오르는 명품 브랜드 차량이죠. 바로 지프사의 컴패스 2세대 2.4 AWD 리미티드 등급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짧고 굵게 한번 말씀드려도 할 건데요. 현재 중고차 시장에서 수입 SUV 휘발유 엔진 탑재된 차량들이 정말 많은 판매량을 달성하고 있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정말 야심차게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2019년식 준신형 바디, 키로수도 무려 7만 킬로 주행한 1인 신조로 관리가 되어 차량 관리 상태까지 너무나 퍼펙트한 차량인데요. 이런 차량을 저희 효자카 구독자분들을 위해 전국 최저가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2천만 원도 안 되는 1,899만원, 1,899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바로 지프 컴패스 2세대 차량 전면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지프사의 컴패스 2세대 2.4 AWD 리미티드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9년 4월에 등록된 2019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7만 킬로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정말 잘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고급스러움과 관리까지 쉬운 다크 그레이 색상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앞쪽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헤드램프 관리 상태도 백화현상 하나 없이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LED 미등과 순정 HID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옆으로 그릴 보시게 되면 지프 차량만의 시그니처 그릴 7개의 크롬 그릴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깨지거나 변색된 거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그 옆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안개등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약 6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17인치 휠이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기스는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 휀다 깨지기 쉬운 사이드 미러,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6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기스도 테두리 쪽만 사용할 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양쪽 roof rack 옵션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제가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후면부 관리 상태도 전면부 못지않게 정말 깨끗합니다. 뒤쪽 트렁크나 뒷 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리어 램프 관리 상태도 역시 백화 현상 하나 없이 완벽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옵션 좋은 만큼 LED rear 램프와 가운데 쪽에는 후방 카메라 옵션, 왼쪽에는 4x4 4륜 엠블럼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후방 감지 센서 옵션까지 완벽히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지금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중형 SUV 차량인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어느 정도 넓은 크기 유지하고 있고요. 2열 시트 6대4 폴딩 가능하기 때문에 좀 더 넓은 트렁크 실내 공간까지 활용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전차주분께서 차량 아껴주신 만큼 트렁크 매트까지 잘 적용해 주셨고요. 역시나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부 관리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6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정말 사용할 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지프사의 컴패스 2세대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렇게 멋스러운 실외관 디자인에 정말 깔끔한 컨디션, 준신차급이라고 해도 정말 무방할 정도로 차량 관리 상태 너무나 퍼펙트한데요. 2019년식 7만 킬로 탄 준신형 지프 컴패스 2세대 차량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는 또 어떤 많은 옵션들이 숨어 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현재 가죽 시트 상태도 양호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변색되거나 실밥 나온 거 하나 없이 깨끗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 운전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전동 시트와 마찬가지로 조수석 시트도 전동 시트 적용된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휘발유 엔진 탑재하고 있는 만큼 차량 실내 소음 당연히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그럼 제가 바로 차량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대시보드 관리 상태도 사용감 하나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들어온 걸절 없으며 실주행거리 70,151km 주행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에는 이렇게 가죽 핸들로 잘 적용되어 있는데요. 사용감 하나 없이 깨끗한 핸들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왼쪽 편에는 트립 모니터 버튼과 블루투스 버튼, 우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 스마트키 옵션과 우측으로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내비게이션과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 옵션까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 컴패스 2세대 차량만의 장점인 옵션, 바로 운전석 열선 시트, 조수석 열선 시트, 핸들 열선까지 다 터치식으로 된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아래쪽 보시게 되면 듀얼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 후방 감지 센서 버튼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4륜 on off 버튼과 기어 노브 쪽 보시게 되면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옵션, 오토 스탑 옵션, TCS 미끄럼 방지 버튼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ECM 룸미러와 블랙박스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 이 차량만의 장점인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제가 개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파노라마 선루프 한번 열었다 닫았다 해봤는데요. 열릴 때나 닫힐 때 모터 잡음이나 레일 잡음 하나 나는 거 없이 퍼펙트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정말 깨끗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염되거나 실밥 나온 거 하나 없이 깨끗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뒷좌석 탑승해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뒷좌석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주형 SUV 차량인 만큼 뒷좌석도 어느 정도 넓은 크기 유지하고 있고요. 뒷좌석 옵션 한번 살펴보자면 앞쪽 콘솔 파스 쪽에 3단 송풍구 옵션까지 잘 적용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천장 관리 상태도 연식 좋은 만큼 역시 생활감 하나 없이 깨끗한 천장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이중 유리인 차량인 만큼 좀 더 넓은 개방감까지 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휘발유 엔진을 탑재하고 있는 만큼 차량 엔진 소음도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연식 좋고 키로수 짧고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엔진 잡음이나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것 없이 정말 퍼펙트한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지프 컴패스 2세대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지프사의 컴패스 2세대 2.4 AWD 리미티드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9년 4월에 등록된 2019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7만 킬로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정말 잘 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렇게 따뜻한 봄 날씨가 온 만큼 캠핑 차박 여행을 다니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실 텐데요. 이렇게 준신형 바디 관리까지 쉬운 휘발유 엔진을 탑재하고 있는 바로 컴패스 2세대 차량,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정말 저렴합니다. 2천만 원도 안 되는 1,899만원, 1,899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컴패스 2세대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되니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